유자차의 효능, 면역력 강화. 유자는 비타민씨가 풍부하여 감기 예방 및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씨는 항산화 작용을 통해 체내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세포 손상을 막아줍니다. 피로 해소, 구연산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피로 물질인 젖산의 축적을 막고 에너지 대사를 촉진하여 피로 해소에 효과적입니다. 피부 미용, 비타민씨는 콜라겐 생성을 돕고 멜라닌 색소의 침착을 억제하여 기미, 주근깨 완화 및 피부를 맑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혈액순환 개선 및 뇌건강, 유자에 함유된 리모넨과 헤스페리딘 성분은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혈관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또한 뇌 혈류를 개선하여 기억력 향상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소화 촉진 및 변비 예방, 유자의 펙틴 성분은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하여 소화를 돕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숙취 해소, 풍부한 비타민씨와 구연산이 알코올 분해를 촉진하고 간 해독 작용을 도와 숙취 해소에 도움을 줍니다. 뼈 건강, 유자는 칼슘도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뼈를 튼튼하게 하고 골다공증 예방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항암 효과, 유자의 리모넨, 헤스페리딘 등의 플라보노이드 성분은 항산화 및 항염 작용을 통해 암세포의 증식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유자차의 부작용, 과도한 섭취, 시속 쓰림. 유자는 산성이 강하기 때문에 위가 약하거나 위산 역류 증상이 있는 분들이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속 쓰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식후에 마시거나 물에 희석하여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설탕 함유량, 시판 유자청으로 만든 유자차는 설탕 함량이 높을 수 있습니다. 당뇨 환자나 체중 조절 중인 분들은 섭취량에 주의하거나 설탕이 적게 들어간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알레르기 반응, 드물게 유자에 대한 알레르기 반응, 가려움, 두드러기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치아 부식, 유자의 산성 성분이 치아 에나멜을 부식시킬 수 있으므로 섭취 후에는 입을 헹구는 것이 좋습니다. 추가 정보, 유자차는 따뜻하게 마시면 감기 예방에 좋고 차갑게 마시면 갈증 해소에 좋습니다. 유자청을 직접 만들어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유자차 한 잔으로 건강과 활력을 되찾으시길 바랍니다.